와, 여기 잠수반 사람 여기 나왔네, 여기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내가 가까이 가도, 야, 진짜 잡힐 것 같다. 이게 그 귀신고래 아니야, 귀신고래 이게. 이거 지나간다, 지나간다. <laughs> 동남아 이런 데 가서 그 스노클링 하는 것보다 더 실감나네, 이게. 여기 또 때로 보려는데, 때로. 여기다가 그물을 그냥 다 쳐가지고 끌어올리면은 엄청 잡히겠네. 와, 진짜 움직이는 작품이다, 작품. 근데 이 영상 볼 때 물 같은 거 안 뿌려주나요? 근데? 그래야 더 실감 날 텐데. 여기 뭐 이제 그림들이 있는데, 그러니까 반구대 암각화에서도 봤던 그림들이.
네네. 그렇죠.
근데 이걸 가지고 어떤 교육적인 방법으로 이 고래를 또 AR로 체험을 하느냐.
옛 생활상을 잘 알 수 있는 반구대 암각화를 보면 다양한 고래 문양들이 있습니다.
네.
예.
네, 있죠.
그 문양들에 있는 그 형상을 실제 고래 모양을 3D로 재현을 하고 그걸 더 현실감 있게 AR로 만들어서 특히 교육적 목적에 맞는 그런 콘텐츠로 제작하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.
네.
PC에서 제작한 이 고래들의 그 형상을 이렇게 앱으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아, 애플리케이션이 또 따로 있어요, 이게.
핸드폰. 예, 예. 그렇게 해서 갖다 놓게 되고요.
아, 이 고래가, 아, 여기 스마트폰에 뜨네.
네. 네네네.
야, 이거 진짜 애들 진짜 좋아하겠네, 이거. 귀신고래. 고래목 귀신고래과에 속한 유일한 고래이다. 소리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애들도 좋아할 것 같고 학생들도.
네네.
이거 애플리케이션이 다 이제 깔리면 되겠네요, 모든 학생들이.
네, 모든 핸드폰이 다 가능하죠.
예.
그래.
무료인가요?
무료입니다.
예, 그럼 열심히 저도 활용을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